훈련병들 주목! 훈련병들이 가끔 댓글을 남겨주는데 응원 댓글을 보면 교관은 기분이 좋다. 사실 그동안 스쿼드 요청을 해준 훈련병들이 많은데 쉽지 않았던 부분이다. 하지만 이렇게 할만한 스쿼드를 요청해주면 고맙다. 그래서 오늘의 듣보잡 스쿼드는 5조 세비야 현역을 4132 포메로 맞춰볼까 한다. 팀 컬러는 크로스 3 가속력 3을 올려줘서 사기적이라고 볼 수 있다. 현역 팀 컬러는 스태미너 3 시야 3 짧은 패스 2 크로스 2를 올려주는데 크로스를 총 5를 올려주는 게 마음에 든다. 그럼 빠르게 스쿼드 메이킹부터 달려보자. 요즘은 기본적으로 8금이 대세이기 때문에 8금으로 맞춰보도록 하자. 그래서 오늘은 제일 아래 골키퍼부터 위로 올라가면서 스쿼드 메이킹을 해볼까 한다. 우선 키퍼는 200억대밖에 안하는 야신 금카가 괜찮아 보인다. 키 195의 스탯도 상당히 맛있는 편인 걸 알 수 있다. 가볍게 키퍼 한 자리 넣어주고 시작해보자. 다음으로 센터백을 알아보자. 구델은 스피드가 너무 느려서 센터백에 어울리진 않는데 빠따랑 수비가 좋아서 수미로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 것 같다. 일단 킵! 700억대 바데가 키도 크고 속가나 수비 스탯도 훌륭해 보인다. 고민 말고 한 자리 넣어준다. 나머지 센터백으로 니안주. 이름이 기분 나빠서 패스한다. 나머진 쓸만한 선수가 없어 보여서 윙백부터 보자. 왼쪽 윙백에 300억대 저렴한 코로나. 양발의 속가와 크로스가 빨간 맛인데 고민할 게 있나. 빠르게 한 자리 넣어준다. 오른쪽 윙백에 구할 수 있는 괜찮은 가격대 매물로는 900억대 나바스. 나바스 역시 속가와 크로스가 빨간 맛이니 고민할 필요가 없어 보인다. 가볍게 한 자리 넣어준다. 다음으로 수미는 아까 점 찍어뒀던 3000억대 구델이 제일 괜찮아 보인다. 사실 개인적으로 짝발 선수는 극혐하는데 이 정도 빠따 스탯의 커브도 빨간 맛이면 중거리 D나 ZD 심리전이 가능하다. 거기에 수비 스탯도 미쳐서 원볼란치로 괜찮아 보인다. 빠르게 한 자리 넣어준다. 다음 공미로는 아까 눈여겨봤던 라키티치. 공미에는 좀 투자해줄 생각인데 업금카가 9천억대 정도로 가격이 괜찮다. 얘도 빠따가 미쳤고 전체적으로 육각형 스탯을 보여준다. 빠르게 한 자리 넣어준다. 왼쪽 윙에는 1000억대 야누자이가 있다. 이 녀석 예전 맨유 썩금 때 많이 썼었는데 가격 대비 성능이 맛있는 녀석이다. 고민할 필요 없이 한 자리 넣어준다. 반대편 윙어로는 쓸만한 선수가 고메스 이 녀석밖에 없어 보인다. 가격적으로 봤을 때 6카나 7카인데 7카는 구하기 쉽지 않아 보인다. 솔직히 스탯이 그닥 좋지 않지만 양발 하나 믿고 써보자.
빠르게 한 자리 넣어준다. 현역 팀 컬러 8명은 일단 다 채웠기 때문에 이제 세비야 팀 컬러로 찾아보자. 아직 8금을 못 맞췄기 때문에 공격수를 금카로 보고 싶다. EBS 슈케르 금카가 가격이 괜찮아 보인다. 양발의 코어 스탯이 좋고 키도 꽤 커서 헤더도 될 것 같은 선수다. 고민하지 말고 한 자리 넣어준다. 일단 8금 8명은 채웠다. 남은 공격수 한 자리를 찾아보자. 22TOTY 임모빌레 금카가 가격이 딱인데 구할 수 없어 보인다. 23TOTY 임모빌레 7카가 가격이 적절해 보인다. 라티움 때 6카를 너무 잘 썼기 때문에 고민할 필요 없이 한 자리 넣어준다. 마지막 센터백 한 자리는 DC 라모스 은카가 가격이 괜찮고 스탯도 야무지다. 빠르게 한 자리 넣어준다. 5.2조 세비야 스쿼드 완성. 맞추다 보니 약간 금액이 오버됐지만 이 정도는 훈련병들이 이해하도록 한다. 그럼 스쿼드 구매할 동안 훈련병들은 자리에서 대기하도록 한다. 5.4조 세비야 스쿼드 구매 완료. 구매하고 보니 스쿼드 가격이 또 올라버렸다. 하지만 실제로 스쿼드를 구입한 총 비용은 4.9조 정도이니 참고하도록 한다. 그럼 실제 구매가랑 스탯만 빠르게 확인해보자. 공격수는 둘 다 양발에 키도 커서 딸깍 메타에 적합해 보인다. 양쪽 윙어도 스탯은 무난무난해 보이지만 크로스가 좋다. 볼란치는 빠따 스탯이 미쳤고 피지컬이 둘 다 괜찮은 편이다. 센터백도 가격 대비 스탯은 충분히 좋은 편이라고 본다. 이 팀은 양쪽 윙백의 속가나 크로스 스탯이 미쳤다. 마지막으로 키퍼는 키 195의 스탯이나 특성도 훌륭하다. 그럼 인게임 리뷰 들어갈 테니 열애자 없도록 한다. 양발의 임모빌레는 우선 헤더에 강점이 있는 선수다. Q를 안 눌러도 침투 움직임이 좋아서 항상 위협적이었다. 원톱이라면 기본적으로 이런 걸 넣어줘야 한다. 체감이 좋진 않지만 퍼터가 맛있는 편이라 공격 상황에서 선택지가 많았고 박스 안에서의 골결정력이 매우 뛰어난 선수였다. 빠른 속도의 침투와 헤더가 되는 요즘 메타에 딱 맞는 선수라고 보면 된다. 슈케르 역시 키가 큰 만큼 헤더가 좋은 선수다. 다만 임모빌레와의 차이는 뛰어난 중거리 능력에 있다. 양발을 이용한 ZD가 강력해서 박스 밖에서도 위협적이었다. 슈케르 역시 침투 AI가 상당히 좋은 편이었고 마무리 능력도 뛰어났다. 퍼터 후 박스 안 DD로도 꽤 많은 골을 넣어줬다. 밸런스가 잘 잡혀서 공미나 투톱에 잘 어울리는 선수다. 고메스는 크로스가 정확하고 궤적이 날카로운 선수다. 몸싸움 스탯이 낮은데도 이상하게 몸싸움을 잘 버텨주는 편이었다. 심지어 갓두리까지 밀어내는 걸 보고 교관도 충격을 먹었다.
또 빠른 속가를 이용해 사이드를 쉽게 찢을 수 있었다. 하지만 헤딩은 거의 소녀슛 수준이었고 골 결정력이 낮기 때문에 도우미 정도로만 쓰기 바란다. 야누자이 역시 크로스가 상당히 좋았는데 고메스가 헤딩골을 넣게 만들 정도였다. 키가 큰 만큼 헤딩골도 잘 넣어줬고 무엇보다 중거리가 되는 선수라서 박스 밖에서도 위협적이었다. 야누자이 역시 사이드를 잘 찢어줬고 많은 도움을 올렸다. 본 교관은 고메스보다는 야누자이에 한 표를 주겠다. 그동안 짝발 4 미만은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본 교관이 틀렸다. 구델은 짝발이지만 박스 안에서는 짝발로도 충분히 골을 잘 넣어줬다. 하지만 박스 밖에서는 짝발을 신경 써야 하기 때문에 파포 D나 니어 ZD만 생각한다. 중거리 빠따는 공에 현무라도 단 것처럼 엄청난 파괴력을 보였다. 박스 안으로 침투 움직임도 좋았고 마무리 능력도 일품이었다. 짝발 선입견을 박살내버린 훌륭한 볼란치 자원이었다. 라키티치도 중거리 빠따가 좋은 선수였고 ZD 궤적이 상당히 날카로운 선수였다. 퍼터도 생각보다 맛있는 편이라 박스 안으로 쉽게 돌파할 수 있었고 공격에서 다양한 선택지를 가진 다재다능한 선수였다. 본 교관은 세비야 수비진에 박수를 쳐주고 싶다. 라모스는 수비가 정말 좋았는데 굴리트도 밀어버릴 만큼 좋은 피지컬을 가졌다. 실축을 반영하듯 헤딩골을 잘 넣어줬다. 바데 역시 매우 뛰어난 수비 능력과 피지컬을 보여줬다. 수비 AI도 상당히 똑똑했다. 코너킥 상황에 키가 큰 만큼 헤딩골도 많이 넣었다. 나바스도 수비 능력이 뛰어났고 크로스가 매우 정확한 편이었다. 빠른 속도를 활용한 침투 움직임이 좋아서 마치 윙어 같았다. 코로나도 수비적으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좋은 침투 움직임으로 공격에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양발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마무리해주는 모습도 보여줬다. 세비야는 중거리와 딸깍 메타에 딱 맞는 스쿼드다. 현역 팀 컬러가 크로스를 올려주기 때문에 놓치지 말도록 한다. 남들 똑같은 스쿼드만 맞추는 그저 그런 군인이 되지 말고 듣보잡 스쿼드를 맞춰서 차별화된 군인으로 성장하길 바란다.